생일이라서 버거킹 왔습니다. 생일은 역시 버거킹이죠. 왜냐면 햄버거 공짜로 줍니다. 불고기 와퍼 주니어. 햄버거만 먹긴 좀 아쉽죠. 그래서 행사 다 해서 좀 할인받고 해서 총 너겟킹이랑 치즈스틱 불고기 와퍼 주니어 3,700원에 먹습니다. 여기 이제 포크 달라고 해가지고요. 거꾸로 식사법 얘 분해해서 <laughs> 채소 먹고 햄버거 먹고 이런 식으로 먹은 다음에 생일맞이 다이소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겟 단백질이죠. 단백질 먼저 먹습니다. 8개에 할인해서 2,500원. 네, 큽니다. 꽤. 그죠? 네, 이어서 햄버거 이거 공짜로, 생일에 공짜로 줍니다. 와퍼 주니어. 네, 포크 받아서 야채 먹고 그 다음에 고기 순으로 먹으면 거꾸로 식사법. 아, 다이어트 열심히 한다 진짜. 토마토도 있어요. 고기. 탄수화물은 절반만. 탄수화물도 먹어야 되거든요. 치즈 스틱 2,500원인데 절반 가격. 3,700원의 행복. 네, 생일 쿠폰 써서 든든하게 한 끼 먹었고요. 또 생일맞이 다이소에 가서 또 저에게 선물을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 왔습니다. 장난감 1,000원 병사 발굴 세트. 전에 라안이랑 화석 발굴을 한번 했었고, 병마용이냐 병사 발굴 이것도 괜찮고. 야, 이거 리코도 뭐 되는 건가? 얘도 1,000원이네. 아, 박빙입니다. 얘를 1,000원짜리 얘를 할지, 얘를 할지. 생일맞이 저에게 하는 선물이기 때문에, 네. 제가 발굴을 좋아해서 병사 발굴 세트 이거 하나 가져갑니다. 과자 코너 왔습니다.
병마용을 사기는 좀 아쉬워서 저한테 선물 하나 더 하려고 하는데 제가 닭띠거든요. 그래서 닭다리 너겟을 먹을까 했는데 2,000원이네. 아까 그리고 너겟을 먹었어요. 그 진짜 너겟을 먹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건강을 위해서 두부과자 단백질 좀 보충하겠습니다. 1,000원, 1,000원밖에 안 하니까. 와, 1,000원짜리인데 맛있다. 단백질 1일 권장량 16%. 완벽한 <clears throat> 생일을 보내고 있죠. 가성비가 밥값이 3,700원. 이거랑 얘가 합쳐서 2,000원이니까 거의 밥값 정도의 유흥 총 5,700원에 완벽한 생일입니다. 네, 과자 잘 먹었고 이제 요거 병사 발굴 세트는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안녕.